수2가 더 낫네, 성적들이 수1보다. 낫다고. 낫다고. <laughs> 더 좋은 게 아니고. 있고요. 어쨌든 문제는 이제 시험 보면서 읽어봤고 방금 x는 t랑 만나는 점이 여기 p인데 그때 그 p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h, 넓이 ft니까 ft를 구하라 해서 구해서 극한 처리입니다. ft식만 세우시면은 극한 처리는 별로 부담은 안 되고요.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하고 높이하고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근데 여기서 요까지는 지금 이미 t라고 줬고, 그럼 여기서 요까지 구하려면은 요 y좌표, 요 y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a는 y절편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고요. 요 h는 여기 지금 t 대입한 거니까 t 더하기 1분의 2t 빼기 1이에요. 그러면 요 AH 선분의 길이는 뭐가 되냐? 여기에서 이거를 빼야 되니까 여기에서 얘를 빼니까 빼기 빼기 더하기가 되고, 통분을 하시면 t 더하기 1분의 얘가 이제 t 더하기 1, 3t 돼요. 그래서 t 더하기 1분의 3t 이렇게 좀 깔끔하게 구해놓고, 그리고 구하라고 하는 ft라는 게 이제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에 아까 한 변이 t고 다른 변이 이제 요거니까 갖다 쓰시고 정리하시면은 2에다가 t 더하기 1분의 3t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밑에다가 3t 더하기 1을 깔아주고 극한 처리하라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3t 더하기 1을 깔아주고 무한대로 극한 처리하시면 2차 2차니까 뭐 계수비 가시면은 6분의 3 해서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뭐 함수의 극한의 활용은 어쨌든 식만 세우시면은 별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5번 보면 되겠네요. 5번. 자, 3차 함수가 있고 x는 1에서 극값을 갖는다. f'1은 0이다. 바로 잡히고, fx는 y는 마이너스 12x에 접한다 이겁니다. 그럼 얘가 이제 뭐 어차피 미정계수 두 개니까 f'x를 구하시면은 3x의 제곱 6x 플러스 a인데 1 대입하면 0이니까 1 대입해 주시면은 a의 값은 마이너스 9까지 얻어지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y는 마이너스 12x에 접한다 이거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마이너스 12짜리 x에 접한다는 거니까 접방의 제일 기본 접점을 모르는 거니까 접점을 모를 때 접점을 잡아야 되겠죠? 접점을 갖다가 t, 저 FT로 잡아주시고, 그러면 기울기가 뭐가 되냐? F'에다가 t 대입한 거니까 3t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9인데 얘가 얼마 된다? 마이너스 10이 된다 이거죠. 이항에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넘어가서 3이니까 나눠주면은 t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1은 0이 돼서 완전제곱 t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1이니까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뭐 y좌표는 당연히 f-1인데 얘가 이직선에 접하는 거니까 y좌표 얘는 뭐가 되냐? 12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로 b값을 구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필요한 분들 아무튼 잘 보세요. 금방 지나가니까. 넘어가서 6번 뭐야? <laughs> 자, 6번 x는 2에서 이건데 주로 나는 이제 이거를 식을 쓰고 썼을 때 난 상수만 남기니까 x의 세제곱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5x 하고 여기까지 잡혀요. 그때 얘가 이제 x가 2보다 크다 해서 항상 성립. 그럼 좌변 그래프 그리셔야 되니까 얘를 갖다가 뭐 h라고 하시면 h prime x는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고, 인수분해는 그냥 안 되네요. 근데 이제 미분해 보니, 아니 뭐야, 그 그래프, 저 뭐야, 판별식을 보니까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얘가 이제 떠 있네요, 그래프가. 다시 말하면 얘는 계속 증가한다는 거네요, 증가. 그럼 얘가 2보다 크다 해서 항상 k보다 크려면은 k는 2의 함수값보다 밑에 있으면 되겠고, 2의 함수값을 계산을 하니까 뭐 8에다가 4, 3, 12에다가 5, 2, 10 해서 18에다가 6이네요. 그래서 k는 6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는 여부인데 k는 6보다 작은데 올라타도 되냐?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올라타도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맞춰야 되지 않냐, 박시은이?
제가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다 전멸이네요. 8, 9, 10번은. 8, 9, 10번. 50, 박시은은 8번을 맞춰서 남들 다 틀리네? 찍은 거 아니에요?
아, 안 찍었어요.
진짜요?
네.
아닌 거 같은데?
아, 진짜예요.
내가 이제 시간만 되면 나와서 풀어보라고 시키고 싶은데.
저 풀 수 있어요. 나와서.
야야야, 저기 혼자 독학하는 애. 제발 집에 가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아니면 일찍 와서 하든가. 나 이제 이해할 수 없어요. 꼭 저렇게 문제 풀을 때 혼자 하고 있다가 저러다 이제 나중에 물어본다? 어? 저러다 이제 선생님 지나갔어요? 막 이러면서. 어?
다음입니다. 이겁니다. 원래 이게 모의고사 이제 비슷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약간 비슷하게 낸 건데 fx의 최고차 계수는 1이고요. 나 조건 해석이 관건인데 뭐 고난도긴 합니다. 요 조건 해석 때문에 아주 고난도는 아닌데 뭔 소리예요? f'a는 a분의 fa인 양수 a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제 fx가 3차가 있는데 f'a라는 거는 여기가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를 a, fa가 이쯤에 있다고 치면은 f'a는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거든. 근데 그거가 a분의 fa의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요거 해석이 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쌓아왔던 이제 실력들이 좀 나와야 되겠죠. 어떻게 있냐? 뭐냐 제가?
원점 지난다.
원점 지난다라고요? 뭐 해석을 그 따위로 합니까? 뭐야? 머리 또 안 감았니?
기, 네.
아, 그래요? 이제 좀 서로 쿨하게 <laughs> 자 이제 이 둘이 합치면 됩니다.
기울기.
그래서 원점 지난다가 아니고 원점에서부터 A, FA까지의 기울기라고 해석을 하셔서, 아, 무슨 말이야? 요 접선의 기울기가 원점에서 여기까지 기울기니까 아, 이 접선 중에 어딘가에는 뭐가 있다? 원점이 있다는 소리죠. 어딘가에는. 그게 나 조건이거든. 그 와중에 A가 양수니까 원점이 지금처럼 밑에 있어야 되겠지. 이런 데 있으면 안 되겠지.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다 조건이 f'x의 모든 실근의, 요것도 좀 해석이 좀 필요하긴 하죠. 모든 실근의 도함수의 모든 실근의 합이 6이다. 이거를 알 수 있는 게, 참고로 f'이 지금 얘는 2차고 아볼이니까 실근의 합이 6이다. 이로부터 알 수 있는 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수투 내용 이런 게 있겠죠. 뭐야 알 수 있는 게? 민주 뭐야 알 수 있는 게?
어, fx의 2차항의 계수를 알 수가 있어요.
누구의?
아니에요.
아니, 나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왜 뭘 대답을 듣지도 못했는데 모르겠다 그래요. 뭐야? 아, 저 음료수 치워.
축방이 3.
그리고 자꾸 벌레 꼬이잖아.
다 먹었어요. 축방이 3.
밖에다 버려. 축이 3이란 소린데 이게 두 근의 여기 이거의 모든 실근의 x축이 어딘지 몰라. 이렇게 두 개인지 하나인지 모르는 상황인데 어쨌든 근과 계수에 의해서 모든 실근의 합이 6이라는 건 여기 축이 얼마라는 거냐면 축이 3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3이잖아? 그럼 여기가 3이면은 참고로 어디가 3이라는 거냐면 3차함수에서 요 변곡점, 점대칭이죠. 요 점대칭의 x좌표 여기가 3이라는 거거든요. 참고로.
이런 것까지 우리가 좀 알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다 조건에선 요런 거. 그럼 어쨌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x dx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건데 정적분인데 fx의 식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 최고차항 계수 1인 거 알고, 그러면 이제 fx의 식을 좀 세워볼 건데 어떻게 세워야 되냐 이건데 인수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난이도가 좀 있다 그랬어요. 자, 요 직선의 정체가 y는 f prime ax 아닙니까? 그럼 얘랑 얘랑을 갖다가 연립을 하면은 fx에서 빼기 f prime ax는 보다시피 여기서 접해요. 그러면은 최고차 1이니까 x-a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요. 갖고 가다가 어딘가에서 하나 더 만날 거거든? 그러면은 그 만나는 데가 여기 나머지 인수로 잡힐 텐데, 참고로 걔는 뭐냐? 우선은 베타라고 살짝 잡아보시면 여기가 베타인데 근과계수 하시게 되면은 현재 3차 방정, 3차 함수에서 지금 3차 함수 요거 는 0의 근이 a가 중근이고 베타가 실근이니까 모든 근의 합은 2a 더하기 베타거든. 근데 얘가 뭐랑 같아요? 점대칭이 3이니까 합이 얼마예요? 아, 이거는 너무 모르나 이거는? 너무 모르면 이건 좀 빼게 해야 되는데. 점대칭 3배 나와야 됩니다. 점대칭 3배. 점대칭 3배. 심플하게 이해하시는 건 니네가 쟤를 갖다가 변형을 여기 예를 들어 x축이 어딘지 모르지만 만약에 여기라고 쳐요. 여기 지나는 거 아니야. 그냥 3차 함수가 있는데 여기 x축이 가운데라고 쳐. 점대칭에서. 여기가 예를 들어 3이라고 쳐요. 여기 대칭이니까 어차피 세 근 다 더하면 얼마 나오겠어요? 등차니까 9 나와요. 어? 9. 근데 아시다시피 x축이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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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의 합 안 변한다는 거 우리가 마찬가지로 수투할 때 좀 하시는 분들은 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하실 분들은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야? 얘가 9야. 9. 그래서 베타 자리에다가 뭐 넣어야 돼요? 베타 자리에다가 9-2a 넣으셔야 돼요. 9-2a. 9-2a. 응? 9-2a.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인데 뭐 너무 어려운가 본데? 생각보다 수투가 많이 안 됐네. 이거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는 좀 하시면 좋겠는데 안 됐네.
그래서 아무튼 마무리는 예, 전개해요. 싹 전개합니다. 싹 전개해가지고 적분하시면 되는데 적분 어떻게 해야 되냐? 보니까 적분 구간이 원점 대칭이죠. 아, 우함수, 기함수 성질을 써가지고 쟤를 2배 0에서 1까지 한 다음에 홀수차는 다 지워버리고 짝수차만 남기시면 됩니다. 짝수차만. 그래서 짝수차만 남겨서 적분을 해요. 그리고 나서 하셔야 되는 게 이게 당연히 적분을 하게 되면은 이 값이 지금 a에 대한 식으로 나올 거고 a에 대한 식으로. 그죠? 그랬을 때 지금 조건에 있는 게 아까 전에 저기 a인 양수 a가 존재한다 뭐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그럼 얘가 이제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지금 a의 값은 0보다 크다는 거거든. a의 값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는데 글쎄 뭐 이거 뭐 저기네. <laughs> 생각보다 이거 수투 내용 이거 구를 이해를 많이 못 하시네. 우리 엘리트 이강준이 이해돼요?
아니요.
그죠? 어떻게 해? 이거 설명을 더 해줘요? 이거를? 아니, 해주는 게 의미가 있으면 해드리고 나 어차피 이거 해줘도 안 할 거다 그러시면은 때려치고. <laughs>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되겠어요.
한번 해주세요.
배경 지식. 배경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뭔 얘기냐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자, fx가 이렇게 3차 얘기해볼게요. fx, y는 fx 3차가 있는데 이게 이제 x축하고 이렇게 만나는 데가 있어요. 근이 이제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감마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뭐가 되냐면 fx는 0. 요거의 실근이 뭐냐면은 알파 베타 감마가 돼요. 이렇게 됩니다. 당연한 얘기죠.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때 만약에 실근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인데, 참고로 우리가 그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근의 합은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3차항 계수, 3차항의 계수 분의 2차항의 계수가 되거든요. 근의 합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부터 뭘 할 수 있냐? 만약에 fx는 0이 아니고 fx는 3이었다고 쳐도 요 방정식은 이항을 해서 는 0꼴로 만들면은 여기에서의 실근의 합을 구한다고 쳐도 어차피 마이너스 3차 계수분의 2차 계수를 해도 아까랑 다를 게 있다 없다? 없다. 상수만 뺐으니까.
그럼 조금 더 확장하면은 만약에 fx는 2x 더하기 1이라는 식하고 연립을 한 거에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해도 이항 해봤자 이건데 어차피 여기에서의 합도 3차 계수, 2차 계수에 영향을 못 미치니까 여전히 똑같다. 여전히 똑같다. 그 말은 뭐냐, 이제 결론은 만약에 이제 아까 예시를 들었던 게 만약에 3차 함수가 여기 점대칭의 x좌표가 3이야. x축이 어디 있는지 몰라. 근데 그냥 가로선 찍 그시면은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지만은 k라고 잡아도 여기, 여기, 여기는 어차피 간격 똑같으니까 다 더하면은 합이 9가 될 텐데 제가 합이 9면은 이 fx하고 k가 여기든 여기든 얘네 더해도 9고 심지어 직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접하고 접해서 얘네들 근의 합을 더해도 9다. 그래서 아까 얘기가 여기가 접점, 여기가 뚫고 지나가는 점 하면은 얘는 중근이니까 A가 2개, 쟤는 실근이니까 하나. 그럼 이게 어차피 아까 합하고 똑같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수투 내용인데 접방 내용. 그냥 뭐 알아두실 분들은 알아둡시다. 이게 뭐 굉장히 뭐 중요하다라고 하기에는 접방 쪽에서 좀 난이도 있는 파트에서 필요한 거다 보니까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무리해서 한번 해보시고 이번에 할 사람은 똑바로 하세요. 예? 하시면 이제 A에 대한 식 나온다고. 그럼 마무리는 A에 대한 식이 어차피 해설지가 없지 내가. 식은 써줘야 되네. 마무리하시면 A에 대한 식이 4A의 세제곱 플러스 짤까 마이너스 짤까? 이게 마이너스 18A의 제곱 <laughs> 이게 마이너스 6. 이게 플러스 8일 수도 있어. <laughs> 자, 알았지? 아무튼 이렇게 3차 함수가 나와. 그거의 최대 최소 구하면 되는 거야. 마무리는 다시. 이런 문제입니다. 8번 선택적으로. 그 다음에 9번, 10번 아까 물어봤던 것 같은데 9번은 솔직히 이제 아마 못하신 분들이 그 옛날 고1 거 이거 까먹어서 그렇겠죠 뭐. 고1 게 아니구나. 고1 게 아니고 저기 수투 내신 대비용 그 개념을 좀 까먹어서 그럴 텐데 이걸 뭐 해줘야 되겠네. 배경지식이 또 필요한 게. 이게 있어야 돼요. Fx가 어차피 이건 이 정도는 알아둡시다. Fx가 x-알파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내가 지금 쓰면서 읽은 게 한글로는 fx 다항식이에요. 다항함수가 다항식이 x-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우린 그러면 그거로부터 뭘 할 수 있느냐 이건데, 얘 한번 살짝 미분해 보시면 f prime x가 이거 뭐 여기 뭐 q라고 하시면 곱의 미분하시게 되면 앞에 거는 2의 x-알파의 qx고 뒤에 거 쓰시면은 x-알파의 제곱의 q prime이 돼서 결론은 x-알파로 묶여요. 어쨌든 그래서 fx가 x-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면 우리가 이로부터 알 수 있는 필충이 거기에서 함수값도 0이고 미분계수값도 <laughs> 0이 돼야 됩니다. 함수값도 0이고 미분계수값도 0. 대수적으로는 이렇고요. 기하학적으로는 제가 x축하고 알파인 데에서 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접. 근데 접하는데 제가 짝수개면은 스치는 접이고 홀수개면은 뚫고 지나가는 접이 돼야 됩니다. 지금은 짝수개 아닌가요? 아, 뒤에 더 있을 수도 있잖아. 그건 모르는 거고. 그래서 대수적으로는 함수값 0, 미분계수값 0. 뭐를? 얘 제곱을 인수로 가지면. 그럼 이제 아까 문제로 돌아갔을 때 여러분이 이 식이 얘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인수로 갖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함수값 0, 3 대입해서 2g3 더하기 9는 0. 이거 하나랑 미분계수값 0. 근데 얘는 이제 미분하시게 되면은 2g prime인 거 금방 나와요. 그래서 2g prime 3은 0 해서 결론은 g3하고 g prime 3을 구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위에 거에서 g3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9고요. g prime 3은 0입니다. G에 대한 걸 이만큼 알아내시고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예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아, 이게 뭐 여기 지금 못 하시는 분들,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긴 할 텐데, 우선 처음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래 끝, 위 끝 맞추는 것부터 첫 번째 하셔야 돼요. 그래서 x에 0 대입하시면 g0은 0이다. 이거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미분하셔야 되는데 좌변이야 미분하면 G'이고, 자, 우변 미분인데 이게 수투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애인데 이제 한번 하고 나중에 또 필요하면 또 확인하겠습니다. 자, 저거를 미분하게 되면 우선 얘를 미분할 때 변수가 피적분 안에 섞여 있기 때문에 분배해서 다 빼내셔야 돼요. 그러면 빼내시면 integral 0에서 x까지 xft dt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x까지 tft dt가 되고, 그때 요 앞에 있는 x는 어차피 적분에서는 상수니까 앞으로 빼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양변을 미분을 할 때 이제 얘를 미분을 하시면 앞에는 곱의 미분을 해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쓰시면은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가 되고, 뒤에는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앞에 거 쓰고 뒤에 거 미분하시게 되면 요게 fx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뒤에 거 남아있는 애 그대로 미분하시면 xfx가 되고요. 그래서 얘가 지워져서 우변 미분이 뭐가 된다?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가 됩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뭐 미적하신 분들은 여기서 아마 한 번 더 미분하셔도 되고, 미적 안 하신 분들은 그냥 여기에서 어쨌든 그냥 미정계수 잡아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f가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래요. 근데 지금 g'이 아까 여기서 3이 0인 걸 하나 봤거든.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얘도 정적분인데 또 아래 끝 위 끝에 변수 있거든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에다가 x에다가 0 대입하시면 g'0은 0이에요. 그러면 g가 지금 prime이 3에서도 0이고 0에서도 0이니까 g'이라는 애는 요 식은 누구를 인수로 갖느냐? 0하고 3을 인수로 갖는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g'(x는 x하고 x-3을 인수로 갖는다. 근데 보다시피 f가 아까 최고차 1에 2차거든? 그럼 적분하면은 g'은 뭐야? 3차 될 거 아니야. 그 3차가 되겠고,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적분하시면 뭐 되겠어요? 3분의 1 되겠죠? x-a 정도 이렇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g'이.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어쨌든 F6 구하라는 거는 F6은 fx 구하라는 거기 때문에 g'에서 요 a 값 구하시면 되고, 얘를 갖다가 다시 전개를 하셔서 g'x를 쭉 3분의 1의 x의 세제곱 구해놓고 적분을 해서 gx를 구해요. 적분상수가 붙어요. 그럼 현재 모르는 미정계수가 a하고 c하고 두 개인데 그때 아는 정보가 현재 여기 3 대입하면 이거랑 0 대입하면 0이 있어요. 그럼 적분상수는 이미 날라갔고요. A만 요거 가지고 구하시면 된다. 그래서 약간의 산수가 좀 수반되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틀리신 분들이 아마 그런 부분들일 것 같고 고난도자가 있긴 한데 10번은 이게 옛날에 내신할 때 얘기했는데 이거 좀 문제가 원래 애매한 거죠. 그죠? 얘네가 만들어낸 거 이 표현이 여기 지금 마지막에 문제 읽어보시면 3차 함수 fx가 있는데 2에서 극대값이고 a에서 극소값이래요. A, fa에서의 접선 얘잖아요. 이 접선이 다시 만나는 점이 여기가 A인데 여기가 아닌 점이 B래요. X좌표가 small b래요. 그때 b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prime 그래프와 얘 prime 그래프는 아볼일 거고 만나는 점이 지금 보다시피 2랑 A거든. 근데 prime의 그래프와 x는 b, x는 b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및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인데 이게 옛날에 그 교재 가지고 할 때 수투 내신할 때 했던 거 기억하나 모르겠어요. 이 문제는 이렇게 나오면 애매한 거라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여기만 말하는 거냐 여기만 말하는 거냐 이게 모호하다 그랬어요. 어떤 문제집은 여기 다 칠해놓고 해설해. 어떤 문제집은 여기만 칠해놓고. 그래서 이런 거는 모호할 때는 그림을 그려줘야 된다 그랬는데 여기서 어쨌든 출제 의도는 여기. 예. 여기만 구하라고 한 거고, 참고로 여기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이 넓이가 의미하시는 게 수투 공부들이 더 많이 안 됐나? 여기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얘도 뭐 고난도자는 없지만 어쨌든 이 넓이가 의미하는 거 B에서 E까지의 도함수의 정적분값 넓이, 정적분값이라기보다는 정확하게 넓이, 도함수를 B에서 E까지 둘러싸인 넓이, 이 넓이가 의미하는 거 뭐야?
그 함수에서 2에서 1까지 이 길이.
에이, 뭐라고? 이거를 큰일 났네. 아무튼 이건 뭐 하실 분들 하시면 돼요. 요 넓이가 의미하는 게 결국에 이 B에서 E까지, B에서 E까지의 요 함수값의 차죠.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예요? 극대값, 극소값의 차죠. 차.
극대값, 극소값의 차.
저거 말한 거예요?
됐어요. 우리 극대값, 극소값의 차 공식은 모르겠네요. 이거는 알아두실 분들은 알아두면 문제 풀 때 좀 오히려 상위권보다도 중하위권이 더 많이 써요. 이런 공식을. 상위권 애들은 공식 몰라도 어떻게든 답을 내거든. 오히려 중하위권 애들이 그걸 공식 모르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계산이 복잡해서. 참고로 3차 함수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는 극대값 빼기 극소값. 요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요거는 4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칸의 세제곱이라고 하는데, 칸이 뭐예요? 우리가 칸이 3차 함수 그래프를 격자에다가 넣어서 그렸을 때의 그 한 칸을 의미하는 거죠. 요렇게 3차 함수 그래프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격자로 넣어서 그렸을 때 여기가 한 칸인 거죠. 여기가 한 칸. 요거 하나하나가 칸인 거죠. 그래서 지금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칸이 얼마냐? 지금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칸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칸이죠. 2-b죠. 2-b. 요게 한 칸. 최고차항계수 얼마예요? 1이고요. 그래서 뭐예요? 넓이의 최소값은 뭐 구하라는 거예요? 이게 최소값이죠? 4의 1-가 아니고 2-b의 세제곱. 요거의 최소값 구하라는 거야. 이 범위에서. 함수의 최대 최소 가시면 되는 거죠. 요렇게까지인데 10번 싹 다 틀렸네. <laughs> 고칠 만한 분들은 고치셔야 되겠는데 수투가 더 저기네. 오우씨, 수투가 장난 아닌데? 이게 틀린 거 보내는 거야? 모르는 거 보내는 거야? 틀린 거 보내는 거야? 그럼 그 와중에도 뭐 내가 볼 때는 뭐 나쁘지 않는 것 같기도 모르겠네. 어려운 거 빼면은. 아무튼 뭐 고난도 문제를 자기가 내가 이것도 너무 어렵다 싶은 건 우선 빼야 되는데, 문제를 빼더라도 문제에서 설명해주는 내용들 중에 자기가 모르는 내용은 좀 알아두시려고 해야 돼요. 대표적으로 아까 이런 데에서 배웠던 얘 미분하는 거나 이런 건 알아두셔야 돼요. 어차피 뒤에 가서 수완할 때도 얘기는 하겠지만. 됐고요.